살짝 앞으로 나가주시고요. 이때 회피, 그 다음 생레사 큐티, 짭다, 짭다 무브스킬, 기레사 큐티 써주시고요. 회피, 아, 얘 죽어버려. 아, 쉴드가 까져버리네. 쉴드가 먼저 까지면 안 됩니다. 기레사로 플레이를 하시려면 회피를 꼭 해야 돼요. 왜냐면 그 비혼 모드가 시작부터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아, 씨, 안 돌아보네. 어, 회피를 하면은 비혼 모드 게이지가 좀 찹니다. 살짝 앞으로 가주시고요. 걸어주시고, 생리 큐티, 싹다, 싹다 무브스킬, 기레사 공격할라 하죠. 지금 제일 잘 됐어요. 자, 딱 때려주시고, 최대한 때려주시고. 자, 일 초도 땡겼습니다. 삼칠팔팔팔.